안녕하세요. 금일 한화오션의 친환경 선박기술의 국제인증 소식과 관련 기술에 대하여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뉴스 보도에 의하면 한화오션이 자체 개발한 공기윤활 시스템, ALS, AIR LUBRICATION SYSTEM, 이 해외 항만당국으로부터 친환경 선박기술로 공인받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일 한화오션에 따르면 캐나다 밴쿠버 항만청은 최근 한화오션 ALS 성능을 검토해 이를 수중방사소음 저감 기술로 인정했습니다. 수중방사소음이란 선박에 탑재된 기계류와 추진기 등에서 발생해 수중으로 전파되는 소음으로 최근 운송량 증가와 선박 대형화, 고속화와 맞물려 해양 생태계를 교란하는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특히 음파를 이용해 생활하는 돌고래 등 해양 포유류의 경우 사냥과 소통에 어려움을 겪고 청각장애까지 갖기도 합니다. 육상에서도 아파트 층간 소음 및 도로의 자동차 소음 등 다양한 형태로 소음이 인간 세상 및 자연 생태계에 영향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국제해사기구 아이모는 선박에서 발생하는 수중방사소음이 해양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을 줄이기 위해 다양한 규제를 논의하고 있습니다. 아이모는 이천팔 년부터 해양환경보호위원회 미피씨에서 선박 수중방사소음 규제를 논의하기 시작했으며 이천십사 년에는 상선의 수중소음을 줄이기 위한 가이드라인을 발표했습니다. 이 가이드라인은 십에서 삼백 헤르츠 주파수 범위 내에서 십 년 이내 삼 디비 저감, 삼십 년 이내 십 디비 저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개최된 해양환경보호위원회 미피씨 팔십이 차에서는 선박기인 수중방사소음의 저감을 위한 행동계획 초안에 승인하였으며 관련 기구 및 기관들에 의해 수행되어야 할 작업사항을 제공하였습니다. 관련 논의사항은 영상의 글에서 확인이 가능하며 한국선급 홈페이지에 등록된 내용을 참조하시면 업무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한국선급은 아이모 가이드라인을 참조하여 선박의 방사소음 지침을 개발하여 제공하고 있습니다. 선박의 방사소음을 줄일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하는 이유는 국제 규제를 따르는 부분도 있지만 각국의 관련 규제를 만족할 경우 선사가 받는 편익이 따르기 때문에 선사는 관련 기술을 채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관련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조선소에 선박을 발주할 가능성이 높은 것입니다. 이번에 한화오션이 캐나다 밴쿠버 항만청으로부터 수중방사소음 저감 기술로 인정받게 되면서 한화오션 알스가 선박에 적용되면 마찰 저항이 줄어들면서 약 오 퍼센트의 연료 절감 효과를 볼 수 있고 밴쿠버 항만청 입항료도 삼십오 퍼센트 할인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선가 입장에서는 유사한 기술을 보유한 업체들 중에서 관련국 항만청 승인을 받은 기술을 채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한화오션 기술 개발에 응원을 보냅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내용은 선박의 에너지 절감 장치인 공기윤활 시스템, AIR LUBRICATION System은 어떤 원리로 에너지를 절감하는지입니다. 선박은 운항을 할 때 물과 공기로부터 저항을 받습니다. 저속으로 운항하는 대형 선박의 경우는 저항 중에 물에 의한 저항이 제일 크다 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로 선박의 마찰 저항을 줄이면 선박 운송에 소요되는 추진 동력을 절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공기윤활 시스템을 정의하면 선박의 바닥면에 공기를 분사해 선체와 바닷물 사이에 공기층을 연속으로 만들어 선박 운항 중에 발생하는 선박의 마찰 저항을 줄이고 연비를 높이는 에너지 저감 장치, Energy Saving Device 입니다. 공기윤활 시스템 작동 시 소요되는 마력은 공기의 토출위치의 수심에 주로 영향을 받으며 토출위치가 깊은 대형 선박, 특히 대형 유조선에서는 절약 효과가 거의 없다 할 수 있습니다. 현재 대형 선종에는 렌즈 운반선과 컨테이너 선박이 주로 적용되고 대형 유조선은 적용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앞에서 설명한 것과 같이 선박의 선체가 수중에 잠겨있는 깊이가 유조선이 렌즈 운반선과 컨테이너 선박보다 크기 때문입니다. 절감 효과가 없음을 수식으로 살펴보면 순동력 절감은 공기윤활 시스템 작동을 통한 추진 마력 감소값에서 공기윤활 시스템 작동 시 소요되는 컴프레서 마력을 차감한 값입니다. 대형 유조선의 경우는 순동력값이 적기 때문에 경제성이 거의 없다는 것이며 렌즈 운반선 및 컨테이너선은 상대적으로 선체가 수중에 잠기는 깊이가 적기 때문에 공기윤활 시스템 적용 시 에너지 절감 효과를 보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내용은 공기윤활 시스템의 구성품에 대한 것입니다. 공기윤활 시스템은 공기를 주요 수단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에어 컴프레서가 설치되며 에어를 저장하여 안정적으로 운용할 수 있도록 하는 에어 버퍼 탱크가 있습니다. 에어를 이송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에어 파이프라인이 준비되며 선체 하부에는 공기를 주입 및 분사할 수 있는 에어 릴리즈 장치가 구성됩니다. 공기윤활 시스템의 운용에 필요한 에어를 생성하기 위하여 필요로 하는 전력이 상당하므로 이를 공급하는 전력은 엔진룸의 발전기에서 전력을 선박의 선수까지 케이블을 통하여 공급하게 되는 것입니다. 공기윤활 시스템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제어 시스템은 선박의 선수에 에어 컴프레서를 제어하는 시스템이 설치되며 선박의 선미에는 소요 전력과 공기윤활 시스템 전체를 제어하는 중앙통제 시스템이 설치되어 운용됩니다. 세 번째로 살펴볼 내용은 공기윤활 시스템의 운용 프로세스에 대한 것입니다.
공기윤활 시스템은 엔진룸에서 전력을 공급받아 파워를 on하며 에어를 생성하는 컴프레서가 동작을 하게 됩니다. 에어 컴프레서는 소요되는 공기의 양을 조절하며 소요되는 전력을 경제적으로 운용하기 위하여 스피드 제어 시스템이 적용되게 됩니다. 이것은 가정집의 에어컨 자동 온도 조절 시스템과 유사하다 할 수 있습니다. 컴프레서에서 생성되는 에어는 직접적으로 선체 하부의 air release 장치로 보내져 주입된다면 소요되는 에어의 양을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없는 상황이 올 수 있을 수 있습니다. 컴프레서와 air release 장치의 그 중간에 일정 압력의 에어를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도록 에어 버퍼 탱크를 설치하여 시스템을 안정적으로 운용하는 것입니다. 버퍼 탱크에 저장되는 에어는 air release 장치에 주입하기 위하여 에어 제어 밸브 및 파이프라인이 준비됩니다. 최종에는 선체 하부에 설치되는 air release 장치를 통하여 공기가 분사되게 되면서 공기윤활 시스템이 정상적인 동작을 하는 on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내용은 공기윤활 시스템 개발 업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중공업에서 개발한 공기윤활 시스템의 brand name은 하이, 알에스, 현대이 AIR LUBRICATION System입니다. 현대중공업은 개발한 알에스를 렌즈 운반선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삼성중공업에서 개발한 공기윤활 시스템의 brand name은 세이버 에어입니다. 삼성중공업의 경우도 대형 컨테이너 운반선과 렌즈 운반선에 이 시스템을 적용했습니다. 한화오션이 수주한 ALS 선박은 총 칠십이 척으로 그중 열 척은 선주사에 인도했고 예순두 척은 건조 중입니다. 영국의 공기윤활 시스템 공급업체인 실버스트림은 컨테이너 선사 엠에스씨, 로로 선사 그리말디, 렌즈 운반선에 적용한 쉘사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 시장에 진출하여 코스코 시핑, 차이나 머천츠 그룹 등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렌즈 운반선 및 컨테이너 선박의 공기윤활 시스템을 적용할 경우 사에서 오 퍼센트 이상의 연료 절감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공기윤활 시스템을 선주사들이 적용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들면 연료 절감에 따른 경제적 이익, 연료를 덜 사용함에 따른 탄소 배출 저감 효과, 방사소음 저감에 대한 편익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